6천만 원이 3억 6천이 됐고 6배 수익을 올린 거지.
우리가 종잣돈 3천만 원으로 트리마제를 거쳐서 이제 강남에 실거주를 하게 되었는데, 이제 주변의 친구들이나 이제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돈을 불렸느냐, 그게 어떻게 가능했냐고 많이 물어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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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런 우리의 과정, 방법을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
맞아. 음, 음. 돈을 번 방법? 음, 음, 음. 음, 음, 음.
처음에는 부동산 공부를 어떻게 했어?
부동산 공부 처음에는 난 진짜 무조건 추천을 해주고 싶은 게 나는 책이 좋다라고 봐. 아, 처음엔 아무것도 모르잖아. 이게 뭐 전세가 뭔지 매매가 뭔지 그리고 뭐 매도가 뭐고 매수가 뭔지 헷갈리잖아.
음,
그러니까 이런 단어도 모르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 방법도 모르는데 어, 블로그도 좋고 뭐 유튜브도 좋은데 처음에는 책이 좋다라고 봐. 왜냐면 그 책을 쓴 사람의 투자를 하게 된 배경이나 그 이유가 그 사람의 투자 방법과도 연관이 있을 수 있거든. 그럼 이게 한 가지로 연결될 때 그 인사이트가 나한테 확 오더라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왜 이제 월세를 모으게 되는지, 뭐 월세를 어떻게 모았는지, 뭐 어떤 사람은 시세 차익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경매로 했는지, 뭐 아파트 뭐 갭 투자로 했는지, 실거주로 했는지 이런 게 다 달라. 그래서 여러 분야를 일단 넓게 보되 그거를 책으로 좀 봤으면 좋겠고, 그 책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길 거야. 읽다 보면. 아, 내 성향이랑 비슷한데?
음,
아니면 나 이 사람 말 좀 더 들어보고 싶다 하면은 이제 뭐 웬만큼 그 콘텐츠가 쌓이신 분이면 블로그 같은 게 있을 거고 강의도 하고 계실 건데 그런 거를 좀 찾아봐서 강의를 좀 듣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인풋이 들어오거든. 그럼 그 인풋을 처음에는 양으로 쌓아야 돼. 없는 거를.
음,
그래서 뭐 단어 같은 거, 그다음에 방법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가 되는 거지.
음.
음, 음, 음.
그럼 다음 단계는 뭐야?
그 인풋이 쌓이다 보면 그 여러 사람들 듣다 보면 같은 상황인데 다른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
음,
예를 들어서 뭐 2017년에 파리 대책 나왔는데 파리 대책이 나오고 떨어질 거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파리 대책이 나왔으니까 오를 거라는 사람도 있었고 그때 서울에 투자해야 된다는 사람이 있었고 지방에 투자해야 된다는 사람이 있었고 비싼 거 사야 된다는 사람이 있었고 싼 걸 사야 된다는 사람이 있었고 얘기가 다 다른데 인풋만 들어왔으니까 내가 모르잖아 아직.
음,
그럴 때는 이걸 검증하는 과정이 필요해. 그래서 어떻게 검증하냐? 나는 이거를 거짓 선지자 가려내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내가 관심 있고 내가 신뢰할 만한 사람들의 데이터를 그리고 콘텐츠나 그런 기사들을 싹 그냥 모아보는 거야.
음,
이게 내가 그걸 정리한 책인데 이거 보면 이런 게 이제 직접 그 사람의 글을 뽑은 거거든.
음, 음,
그래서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는지 이제 적어놓고 인사이트가 뭔지 보고 그게 틀렸는지 맞았는지를 3개월에서 6개월만 지나면 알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아, 내가 그 사람이 오를 거라고 하면 왜 올라간다고 했는지 그런 근거가 나오잖아. 그런 근거가 나오면 그 근거가 진짜였는지 그 근거가 틀렸으면 왜 틀렸는지 그런 거를 이제 검증하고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지. 그게 2단계라고 생각을 해.
음.
근데 그게 쌓이다 보면 어느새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근거나 뭐 인사이트 그리고 시장 지표들이 있을 거야. 그럼 그거가 나만의 투자 철학이 되는 거지. 이제 나만의 투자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이제 투자자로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다라고 보는 거지.
음. 우리 회사 동기 같은 경우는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고 투자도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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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결과가 안 좋다 보니까 그 오히려 부동산을 쳐다도 안 본대.
음, 음, 음.
그런 상황인 친구들한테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있을까?
아, 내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꽤 많거든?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21년 투자하신 분들, 22년, 23년에 지방 투자하신 분들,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근데 뭐 일부 커뮤니티 얘기겠지? 근데 커뮤니티에서 공부하는 방식을 내가 봤더니 공부를 하긴 해. 근데 이게 대학교 공부나 학교 공부처럼 하더라고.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데 방향이 틀리다 보니까 좀 결과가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뭐 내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선생님한테 그냥 과제를 받아서 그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부. 그러니까 뭐 지역 분석을 하든 임장을 가든 과제인 거야. 그러니까 뭐 한 주에 뭐 10개의 아파트를 보고 오기. 그리고 아파트를 보고 온 데에서 임장 보고서를 쓰기. 근데 그런 것들은 좋아. 그러니까 하면서 어떻게 얻는 게 없겠어. 다 얻는 게 있지. 그런데 그 공부의 목적이 내 자신의 투자 철학이나 기준을 갖기 위함이 아니고 그 과제를 그냥 잘 수행하기 위함이면 내가, 그러니까 투자자라는 거는 그렇잖아. 투자자라는 거는 내가 혼자 스스로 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결정을 하려면은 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가치가 있는지 그걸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판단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을 찾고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을 키워가는 과정이 공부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떤 한 가지 숙제를 열심히 함으로써 내 마음의 위안을 얻는 게 공부가 돼버리면, 결과가 별로 좋을 수는 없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아파트를 사는데 이게 내가 좋아 보여. 그러면 나는 어떤 이유에 대해서 어떤 확신, 어떤 근거에 대해서 자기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와 공부를 이만큼 했는데 선생님 이거 어때요? 라고 해서 선생님한테 검사를 받고 이 선생님이 이건 좋은 것 같은데 한번 사보세요. 이건 아니니까 사지 마세요 해서 하는 투자가 절대 같을 수 없거든. 그러니까 두 투자가 같은 곳에 같은 시기에 같은 돈으로 했다 한들 만약에 그 투자가 실패했어. 그러면은 내 스스로 한 투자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이유에 대해서 이 물건을 샀고, 내 가설 중에 틀린 게 뭔지가 나한테 그대로 꽂힐 거야. 내 마음 속에. 그럼 그게 내가 경험이 되는 거거든. 실패도. 근데 아까 자기가 말했던 것처럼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안 난다.
이거는 내가 실패가 성장의 밑거름이 아니라 그냥 나는 열심히 한 과제 열심히 했고 선생님이 하라고 한 거 내가 잘 투자를 했는데 왜 안 나지? 이거 내가 사기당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실패가 밑거름이 되지 않고 그냥 감정으로 꽂히는 거야, 나한테. 아, 나는 그냥 보기도 싫은 거. 앞으로 그냥 하지 말아야 될 거. 위험한 거. 그냥 그런 사람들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해줄 말들이 많아. 그래서 그 공부를 할 때 그 부동산 투자에 대한 공부의 목적을 나만의 투자 철학을 갖고 지금 내가 그 사람한테 배우지만 그 사람한테 의지하지 않고 그 사람 없이도 투자하는 것, 그거를 목표로 가져갔으면 좋겠어. 그게 내 바람이야.
음, 음.
음,
첫 투자를 했잖아.
음,
어디에 했었고 투자한 기준이 뭐였는지.
음. 내가 맨 처음에 투자한 거는 2017년 초반이었지. 2016년은 이제 공부하고 돈 모으는 시기였고, 관악드림타운이라는 곳에 했어. 근데 내 돈이 3천만 원 있었고, 관악드림타운에는 2천만 원 정도 대출을 받아서 총 5천만 원으로 했는데, 관악드림타운 말고 한 군데가 더 있었어. 그게 이제 죽전에 있는 퍼스타임이라는 아파트였는데, 여기는 내가 대출 없이 투자를 할 수 있었어. 근데 내가 왜 관악드림타운을 했냐? 맨 처음에 내가 공부를 할 때 제일 포기하지 말아야 될 기준 하나. 이게 강남과의 거리였어. 그러니까 강남역, 그 다음에 역삼역, 선릉역, 이제 삼성역. 여기까지 거리가 지하철로 뭐가 더 빠르게 가냐. 그게 더 빠르게 갈수록 내 투자 가치가 높은 부동산이라고 내가 포기할 수 있는 첫 번째 투자 원칙이 그거였거든. 근데 그게 압도적으로 이제 봉천동이 좋았던 거지, 관악드림타운이. 그래서 결과도 되게 좋았어. 퍼스타임 같은 경우는 내가 샀던 관악드림타운보다 1년 정도 늦게 올랐고, 또 투자 수익도 관악드림타운이 1년 만에 한 1억 정도가 올랐거든. 근데 그 퍼스타임 같은 경우는 3천만 원 정도 올랐으니까 더 빠르고 많이 올랐던 거지. 그래서 그때 좋은 부동산을 산다는 것에 대한 의미를 알게 된 거지.
음, 음. 관악드림타운 아까 이제 초기 투자금이 5천만 원이라고 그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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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수익은 얼마나 났었지?
아, 수익이 그때 1년 되고 바로 팔았어.
음.
바로 팔았는데 그때는 지금처럼 이제 2년이 있어야 기본세율이 아니라 1년만 있으면 기본세율 받을 수 있었거든. 그래서 1년 후에 이제 팔게 됐고 실수익은 한 1억 정도? 1억 정도 받게 됐어.
그 관악드림타운을 1년만 하고 이제 갈아타기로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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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상 이제 우리의 인식은 그냥 가지고 있었어도 되지 않나?
음, 음.
라는 생각도 들 수도 있단 말이지.
서울 아파트? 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왜 갈아탔는지.
부동산 공부를 하게 되니까 좋은 아파트가 더 많이, 더 빨리 오른다라는 거를 알 수밖에 없게 돼. 이게 공부를 하다 보면, 그리고 시세를 쭉 보다 보면. 그리고 5천만 원으로 어쨌든 1억을 번 거니까 내 돈이 두 배가 됐잖아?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지. 이게 다시 내년에 이 돈을 내가 돈이 1억이 됐으면 이 돈이 2억이 될까? 이 관악드림타운이 그렇게 해줄 수 있을까? 또 4년 후에는 이 돈을 다시 4억으로 불려줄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의문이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투자를 하다 보면 더 좋은 아파트들이 보이잖아. 근데 그 아파트들은 이걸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지금 관악드림타운에서 1억을 빼. 1억을 빼서 이 친구한테 맡기면 관악드림타운은 힘들었지만 이 친구는 이걸 1억으로 2억을 만들 수 있는 역량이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런 거가 나한테는 세 개가 있었어. 분당 아이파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천연동에 천연뜨란채라는 아파트가 있어. 종로랑 가까운 아예 붙어 있는. 그리고 이제 철산, 광명에 이제 철산 래미안자이라는 아파트가 있어. 세 개 다 유명한 아파트인데, 분당 아이파크를 사고 싶었지만 이제 나랑 인연이 안 됐고, 결국 나랑 인연이 된 거는 철산 래미안자이라서 샀는데 다시 1년 뒤에 이제 진짜로 1억을 2억으로 불려준 그런 아파트지.
음,
되게 되게 좋은 투자였던 것 같아, 그것도.
음.
음.
그 다음 투자는 이제 계속 그 전까지는 수도권을 하다가 이제 부산에다가 다음 투자를 했잖아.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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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유는 뭐야?
아, 아까는 내가 더 똘똘한 아파트? 더 성능, 그러니까 내 돈을 더 잘 벌어줄 아파트를 찾았는데, 또 이제 수도권뿐만 아니라 전국으로 투자의 시야를 좀 넓혀보면 그런 게 또 보일 거야. 분명 이 친구가 이 정도의 가치가 아닌데, 왜 지금 이 정도의 가치를 하고 있지? 그러니까 그때 내가 부산을 봤던 거는 대구보다 높거나 비슷해야 되는 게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대구 대비 너무 눌려 있었어. 2019년 정도에. 그리고 서울이랑 비교했을 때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눌려 있었지. 근데 2014년, 2014년에 완전 반대였어. 서울이 훨씬 더 눌려 있었는데 이제는 완전 역전이 된 거야. 서울만 많이 오르다 보니까. 그래서 한 지역의 대장 아파트라는 거는 수요가 그 지역 사람들 대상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지역을 먼저 선점할 수 있다면 이거는 수도권이 아닐지라도 수도권으로 인구가 물론 그런 메가트렌드랑 역한다 할지라도 단기적으로는 더 내 돈을 불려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해본 거지. 나 딴에는. 왜 안 무서웠겠어? 무서웠지. 근데 그 대상이 해운대였고 또 해운대에서도 우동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 그래서 거기도 자기도 알겠지만 내 돈 2억을 넣어서 뭐 4억 가까이 불려준 그런 엄청난 투자였지.
그러면 투자 케이스 중에 가장 수익률이 작았던 케이스와 가장 컸던 케이스는 뭔지도 궁금한 부분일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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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았던 게 그게 2017년 말에 그 경기도 광주광역시였는데 그때 나는 처음에 지방도 서울이랑 똑같이 중간 입지에 그냥 구축 아파트를 해도 그냥 어지간히 오를 줄 알았어. 왜냐면 대장 아파트 오르면 그 다음에 갭메우기라고 해서 따라 오르는 게 그냥 다 똑같은 줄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잘 안 올랐지. 그때 신가동이라는 데 있는 신창부영 7차 아파트를 샀는데 우리 생각에는 한 1년, 2년 정도 있으면은 우리가 3천만 원 갭으로 투자했으니까 뭐 그 정도 돈은 벌 수 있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그때는 지방의 수요가 서울만큼 그렇게 넘치지 않는다는 거를 체감을 못하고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시기도 너무 늦었고, 그 다음에 이제 투자했던 대상도 좀 애매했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많은 수익을 올리진 못했고, 손해는 안 봤지만. 근데 이제 이런 거가 오히려 lesson learn이 돼서 우리가 2019년에 그 청주의 지웰시티 2차를 들어갔잖아. 근데 이때는 우리가 완전 반대였지. 청주가 아예 뜨기 전에 top tier 아파트를 잡고자 하는 우리 욕망이었잖아. 근데 그 복대동의 지웰시티 2차 같은 경우는 청주를 대표하는 아파트였고, 그 아파트를 내 기억에는 우리가 전세가 3억이었는데 3억 6천이었던 걸로 기억해, 매매가. 그래서 이제 6천만 원 주고 이제 샀고, 우리가 3년 후에 팔 때는 거의 이제 7억 가까이 주고 받고 팔았지. 그러니까 3억을 번 거니까 이제 6천만 원이 3억 6천이 됐고 6배 수익을 올린 거지. 그러니까 이게 가장 좋은 케이스였고, 그것 또한 실패에서 비롯된 성공이었다고 생각을 해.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과거에 사실 우리가 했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2년마다 이렇게 두 배로 불리는 투자가 지금은 가능한 게 아니지 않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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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가능하냐고 많이 물어보거든.
당연히 가능하지. 왜 가능하지 않겠어? 왜 내가 이렇게 당연하다고 얘기하냐면, 부동산은 한 지역에 있는 부동산도 그래. 그러니까 강남에 있는 부동산이랑 저기 노원구나 도봉구에 있는 부동산이 같은 시기에 오르지 않고 같은 시기에 떨어지지 않거든. 그래서 이 한 지역 내에서 이 부동산의 투자 가치도 달라지는 거고, 들어가야 될 타이밍도 다 달라지는 거고, 또 넓게 보면 서울 수도권이랑 부산의 뭐 부울경, 그다음에 대구랑 경북, 뭐 전남 이런 식으로 지역마다 사이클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항상 기회는 있어. 그리고 단적으로 또 사례로 말을 해주면 23년에는 우리한테 컨설팅 의뢰해줬던 분들 중에 신마포 래미안 팰리스 있잖아. 그때 우리 막 금리 오른다 그러고 뭐 침체 온다 그러고 난리였잖아. 근데 그때 우리가 경기가 올라가는 걸 확인을 했고, 그다음에 금리도 점점 내려갈 수밖에 없는 추세임을 확인을 했고, 노동지표도 갑자기 침체가 올 만큼 그렇게 한 번에 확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 확인하고 자신 있게 추천을 했지. 여기는 외부 리스크가 높을 때 가격이 이만큼 떨어졌을 때 무조건 잡아도 안전한 곳이다라고. 그래서 결과는 15억으로 이제 34평 살 수 있었고, 지금은 28억이었던 아파트가 45억이 됐지. 그러니까 2년이 조금 더 지났지만 순자산이 15억에서 30억 이상으로 늘어난 케이스지. 바로 작년에도 24년에 8억으로 우리한테 어디에 투자할 수 있는 곳 없냐고 이제 컨설팅 의뢰하신 분 케이스인데, 그때 강남은 이미 올랐어서 많이 우리가 헬리오시티를 추천을 해드렸잖아. 그래서 헬리오시티에 22평 있잖아. 거기 방 2개짜리. 거기가 이제 8억으로 살 수 있었는데 그때 매매가 16억이었는데 지금은 23억에서 22억 정도 됐을 거야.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아마 24억까지 올라갈 거고, 그렇게 되면은 8억에서 16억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2년 만에 내 돈이 2배가 되는 케이스. 이렇게 장소와 시간에 따라서 그리고 내 시드에 따라서 항상 기회는 존재를 하고, 내가 가진 돈이 적다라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단적으로 우리도 몇 달 전에 바로 1억이라는 돈으로, 1억이 솔직히 부동산 투자에서 이렇게 큰 돈은 아니거든. 하지만 1억으로 다시 우리가 바닥에서 했던 것처럼 시작을 했잖아. 그게 수도권이 아닐지라도. 그러니까 난 솔직히 내 지금 5천만 원 현금이 생기면 바로 또 살 곳을 지금 항상 보고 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도 할 수 있는 곳 찾아놨고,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내 돈을 모으려고만 하지 말고 어느 정도 이제 1억에서 5천만 원 정도 모였다 하면 이제 부동산 공부부터 시작을 하고, 아까 말했듯이 부동산 공부는 목적은 내가 독립을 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준을 갖추기 위해서 하면 뭐 2배가 되는 투자, 내 돈이 2배는 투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 이게 우리가 뭐 돈을 번 방법이지. 응.